안녕하십니까. 생각으로 기억되는 사람이 아닌 가슴으로 영원히 기억되고 싶은 사람 유성수입니다.
어, 아, 예, 예.
저는 20여 년 동안 교육을 했습니다. 교육을 하면서 많은 CEO들과 많은 학생들과 많은 젊은 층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참 해결하고 싶은 것들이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또한 20대에 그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고민할 때 나를 바꾸고 싶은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많은 학생들, 또 많은 젊은 층, 또 노년에 이르기까지 자신을 바꾸고 싶은데 바꾸지 못해서, 바꿀 수 있는 방향을 몰라서, 또 그 길을 몰라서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선배로서 또한 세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나를 바꾸는 세 가지 선택 중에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을 생각이라고 합니다. 생각은 힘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고요? 없다고요? 생각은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의 힘은 보이질 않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5만 가지 생각. 예, 지금 5만 가지 생각하고 있는데 그 수많은 생각이 점점점 점으로 다 찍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의 생각이 몰입되면 에너지가 발생되고 모든 것이 자력의 힘에 의해서 그것이 영향력을 뿌린다는 것이죠. 그 생각에 의해서 우리는 되게 많은 삶의 방향이 바뀔 수 있습니다. 생각의 힘은요, 사실은 이런 생각이 있어요. 긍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강화시키면 좋고요. 부정적인 생각은 빨리 털어내고 싶죠. 그런 고민 저만 하고 있었나요? 아니죠. 여러분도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생각은, 긍정적인 생각은 강화시키고 부정적인 생각은 털어내는 방법, 그것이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말입니다. 말도요, 상당히 힘이 있다고 합니다. 인디언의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말을 10,000번 이상 하면 그것이 현실이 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경험해 봅니다. 사실은 그 말이 믿어집니다. 자, 그러면 말은 어떤 힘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우리가 수없이 말하는 말에 각인이 된다는 겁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 할 수 있는 말을 하느냐, 할 수 없는 말을 하느냐, 불가능한 말을 하느냐, 가능한 말을 하느냐, 부정적인 말을 하느냐, 아니면 긍정적인 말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 말은, 각인이 된 말은요, 견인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생각은 점이었다면 말은 실선이죠. 그래서 내가 말하는 거에 영향을 받습니다. 혹시 이런 말 어릴 때 들어보신 적 있나요? 어머니께서 컵을 올려놨는데 너 그러다 깬다? 실제로 깨본 적, 전 깨봤습니다. 그래서 많이 혼났죠. 그 말은 누군가에게 연결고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말한 것이 각인되고요. 그걸 또한 누군가에게 견인되고요. 반드시 그 말의 힘의 성취력을 이룬다는 것이죠. 그렇다 그러면 부정적인 생각과 긍정적인 생각을 나의 말에 의해서, 반복된 말에 의해서 바꿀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바꿀 수 있는 힘을 배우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세 번째 때문에 어떤 사람은 성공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실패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빨리 갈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늦게 갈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멈춰 있고요. 어떤 사람은 주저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가 행동입니다. 행동을 할 때요, 생각만 있고 말만 있는데 행동하지 않은 건 아무 결과가 나타나지 않죠. 그래서 그 행동은 세 가지 힘이 있습니다. 어떤 힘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긍정적인 행동을 하셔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진취적인 행동을, 앞서가는 행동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적극적인 행동입니다. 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자발적으로 스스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누군가에 시키거나 누군가가 명령을 내려서 억지로 한다 그러면 하는 것 같으나 내가 만족하지 않는 거는 다음에 지속력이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다시 우리가 생각과 말과 행동이 하나의 일치가 되었을 때 그것을 습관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습관은 잘 생각해 볼까요? 과거로부터 온 모든 결과의 합이 오늘의 습관을 만들었죠. 그렇다면 과거로부터 온 합이 지금의 나의 모습을 제가 질문하고 싶습니다. 만족하십니까? 만족하다면 그대로 열심히 사시면 됩니다. 혹시나 저처럼 20대에 고민한 것처럼, 살면서 고민한 것처럼 만족하지 않는다면 지금 오늘부터 바꾸시면 됩니다. 바꾸면요, 미래가 기대가 되죠. 누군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루어지지 않을 것을 당겨와서 걱정하는 게 근심이고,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것을 기대하는 게 희망이다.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들어합니다. 정말 다가올 미래를 놓고 미리 걱정하는 것보다 그것을 오늘 시점에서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하면 코로나19를 잘 이겨낼 거야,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카메라상으로 만나지만 여러분에게 힘을 주고 싶습니다. 코로나19 경제 어렵고 지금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우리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힘을 넣어드리겠습니다. 아자! 화이팅!